세계 최대 밍크 모피 생산국인 덴마크에서 최근 밍크 농장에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돼, 자국 내 밍크 1,700만 마리를 모두 살처분하기로 했습니다. 국제동물단체들은 비위생적이며 비윤리적인 집단 사육이 밍크의 코로나19 사태를 불러왔다고 경고하는데요. 그 대안으로 비건 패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뉴스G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과 5월에 태어난 밍크들은 모피를 위해 11월과 12월에 가스실에 보내집니다. 지난달 동물보호단체 애니멀 라이츠에서 공개한 영상에서 철장 안에 갇혀있던 밍크들이 가스실로 난폭하게 내던져집니다. 영상에는 고통스럽게 울부짖는 밍크의 비명소리까지 녹음됐는데요. 영상은 네덜란드 남부의 팔켄스바르트와 로스말렌 지역에서 촬영됐습니다. 네덜란드는 지난 6월 이후로 69곳 밍크 농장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돼 200여만 마리에 이르는 밍크가 살처분됐습니다. 그러나 애니멀 라이츠에서 촬영한 영상처럼 여전히 50여 곳의 농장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애니멀 라이츠는 이 농장들이 유럽 동물보호법과 코로나 위생규약을 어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국제동물단체인 휴메인 소사이어티는 비위생적이며 비윤리적인 집단 사육이 밍크의 코로나19 감염 사태를 불러왔다고 말하며 모피 생산 국가들은 공중보건을 위해 사육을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한 벌의 모피 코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50마리에서 200마리의 밍크, 11마리에서 45마리의 여우, 50마리에서 100마리의 친칠라가 필요합니다. 단지 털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동물은 매년 세계적으로 10억 마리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자연적 습성과 생태적 환경이 무시된 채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다가 잔혹하게 도살됩니다. 제품에 털이 조금 사용되었다고 해서 덜 잔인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장식용 모피 산업도 그 규모가 커지며 동물의 희생을 키우고 있습니다. 모피뿐 아니라 다운 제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스나 덕다운을 얻기 위해서는 대부분 살아있는 동물의 털을 마취나 어떠한 조치 없이 강제로 뜯어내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살같이 찢겨나가거나 그 고통 때문에 쇼크로 죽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패션업계에서는 비건 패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비건은 채식주의자를 뜻하지만 최근 동물윤리와 환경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동물성 원료나 동물 실험을 거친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생활 전체로 확대됐습니다. 이에 인공 소재를 충전재로 하는 패딩이나 재활용품을 활용해 지속 가능한 가치를 높이는 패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엔의 환경 프로그램 책임자인 잉거 앤더슨은 인간의 활동으로 코로나19 같은 동물 매개 감염병에 대한 노출 위험이 크게 높아졌다고 말하며, 이제 궤도를 수정하고 동물을 보호하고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코로나19는 사람과 동물, 자연환경이 모두 연결되어 있기에 모두에게 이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고 알려줍니다. 앞으로의 전염병 위험을 줄이고 모두를 구할 수 있는 성찰과 변화가 필요합니다.